신다인 첫 우승까지의 길, 때로는 꿈과 현실 사이의 거리가 너무 멀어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간 사람만이 알 수 있는 진실이 있습니다. 2025년 8월 31일 경기도 용인 써닝포인트 컨트리클럽. 이날 24세 신다인에게는 특별한 의미의 하루였습니다. 생애 첫 KLPGA 투어 우승. 하지만 이 순간까지 오기까지 그녀가 걸어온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9년의 기다림, 수많은 좌절과 재기, 그리고 포기하지 않았던 한 소녀의 이야기. 신다인이 첫 우승까지 걸어온 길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주니어 시절 신다인은 경쟁자가 없을 정도로 뛰어난 기량을 선보였습니다. 어린 신다인의 골프는 천부적이었습니다. 주니어 무대에서 그녀의 이름은 이미 유명했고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미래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천재도 노력 없이는 완성될 수 없습니다. 다른 아이들이 놀 시간에도 신다인은 연습장에 있었습니다. 다인이는 정말 골프를 사랑했어요. 억지로 시킨 적이 없는데도 스스로 연습하고 싶어 했죠. 엄마, 오늘도 연습장 가도 돼? 라고 물어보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해요. 2016년 국가대표, 2017년엔 국가대표 상비군을 지낼 정도로 인정받는 유망주였습니다. 아마추어 골프의 정점이라 할 수 있는 국가대표. 신다인에게는 자신의 실력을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태극마크를 달고 뛰는 것은 모든 선수의 꿈입니다. 신다인 역시 그 영광을 누렸고 더 큰 무대를 꿈꾸기 시작했습니다. 국가대표 시절의 다인이는 정말 빛났어요. 실력도 실력이지만 승부욕이 남달랐습니다. 항상 더 잘하고 싶다, 더 높은 곳에 가고 싶다는 의지가 강했죠. 하지만 아마추어에서의 성공이 프로 무대에서의 성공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신다인에게는 더 큰 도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2020년 프로로 전향한 후 정규투어 우승은 전무했습니다. 2020년 신다인은 프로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아마추어에서의 화려한 경력을 바탕으로 한 자신감 있는 출발이었습니다. 하지만 프로 무대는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냉혹했습니다. 아마추어 시절의 영광은 이제 과거의 이야기가 되었고 모든 것을 새롭게 시작해야 했습니다. 프로로 전향하고 나서 처음 몇 년은 정말 힘들었어요. 아마추어 때는 잘했는데 왜 프로에서는 안 되지? 하는 생각이 계속 들었죠. 자신감도 많이 잃었고요. 혼자만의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과연 프로 골프가 자신에게 맞는 길인지 계속해야 하는 건지에 대한 고민이 깊어갔습니다. KLPGA 정규투어 시드를 얻어 풀시즌을 소화한 지난해에는 총 26개 대회 출전해 15번이나 컷오프 탈락했습니다. 15번의 컷 탈락. 숫자로만 봐도 가혹한 현실이었습니다. 주말 라운드를 치를 수 없다는 것은 상금도 랭킹 포인트도 무엇보다 경험을 쌓을 기회도 잃는다는 뜻이었습니다. 매주 반복되는 패턴이었습니다. 희망을 품고 경기장에 와서 좌절을 안고 떠나는 일들. 다인이를 보면 마음이 아팠어요. 실력은 분명히 있는데 결과가 따라주지 않으니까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노력하는 모습이 대단했어요. 올해도 출전한 18개 대회 중 절반인 9개 대회에서 컷 탈락했습니다. 하지만 신다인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 경기 후마다 자신의 플레이를 분석하고 부족한 부분을 찾아 개선하려 노력했습니다. 실패는 그녀에게 좌절이 아닌 배움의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의 최고 성적은 올해 KLPGA 챔피언십과 하이원리조트 오픈에서 기록한 공동 14위였습니다. 비록 우승과는 거리가 멀었지만 공동 14위는 신다인에게 큰 의미였습니다. 드디어 상위권에 이름을 올린 것이었습니다. 작은 성과였지만 이것은 신다인에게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되찾아 주었습니다. 14위를 했을 때 정말 기뻤어요. 아, 나도 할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죠. 그동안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는 걸 느꼈어요. 그리고 2024년 시드 순위전에서의 3위. 이것은 신다인이 완전히 달라졌음을 보여주는 결과였습니다. 이제 정말로 정상을 바라볼 수 있는 위치까지 올라왔습니다. 2025년 8월 29일 KG 레이디스 오픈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뭔가 달랐습니다. 1라운드에서 보여준 안정된 플레이. 하지만 진짜 변화는 2라운드에서 일어났습니다. 버디 6개를 잡고 6언더파 66타를 친 2라운드 36홀 노보기로 단독 선두에 오른 신다인. 이날의 플레이는 그동안 보여왔던 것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갤러리들도 느꼈습니다. 이번에는 다르다는 것을. 신다인의 샷 하나하나에 확신이 있었고 퍼팅에는 여유가 있었습니다. 마지막 날 최종 합계 12언더파를 기록한 한빛나, 유연조와 함께 1, 2차 연장전까지 가는 접전이 펼쳐졌습니다. 18번 홀에서 다시 열린 2차 연장에선 신다인이 먼저 5.5m 버디 퍼트에 성공. 2차 연장전 18번 홀, 신다인의 5.5m 버디 퍼트가 홀컵을 향해 굴러갔습니다. 이보다 짧은 4.8m짜리 유연조의 버디 퍼트가 홀컵 옆으로 빠지면서 신다인의 우승이 확정됐습니다. KLPGA 투어 48번째 도전만의 첫 정상, 9년간의 기다림이 마침내 끝나는 순간이었습니다. 무릎을 꿇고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동안의 모든 순간들이 스쳐 지나갔을 것입니다. 주니어 시절의 영광, 국가대표의 자부심, 프로 전향 후의 좌절, 수없는 컷 탈락들, 신다인 우승 소감, 정말 꿈만 같아요. 하늘이 도와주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48번의 도전 끝에 얻은 첫 우승. 이것은 단순한 승리가 아닌 포기하지 않는 의지의 승리였습니다. 함께 울고 웃어준 사람들과 나누는 기쁨, 혼자서는 결코 이룰 수 없었던 꿈이었습니다. 신다인의 첫 우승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꿈은 때로는 예상보다 오래 걸릴 수 있지만 포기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기회가 온다는 것을. 그리고 이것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첫 우승의 기쁨을 발판 삼아 신다인은 또 다른 꿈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9년의 여정. 그 길 위에서 그녀가 배운 것은 골프 실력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인내와 끈기, 그리고 자신을 믿는 마음이었습니다.